인산인해 줄다리기 편. 지난 이야기. 우리의 문화유산 씨름, 택견, 줄다리기 삼 종 체육대회를 펼치기로 한 무형, 유산, 단따라. 민속놀이 씨름, 전통무예, 택견. 오늘은 풍작을 기원했던 놀이, 줄다리기를 알아본다. 우리가 씨름과 택견으로 한판 승부를 겨뤄봤잖아.
응, 그렇지. 이제 마지막 승부를 겨뤄볼 차례잖아.
그렇지. 이번에 우리가 할 경기는 뭐지?
그 마지막 경기로는 운동회의 꽃, 줄다리기를 할 거야.
줄다리기?
줄다리기?
운동회에 꼭 빠지지 않는 종목이잖아. 줄다리기가 우리 무형유산이라고?
음, 운동회에서 자주 봤던 운동이지만 사실 줄다리기는 벼농사 문화권에서 널리 연행된 민속놀이야.
아, 민속놀이.
양팀으로 나뉘어 자기 편의 줄을 잡고 힘껏 잡아당겨 승부를 가리는 놀이지.
응, 그 정도는 잘 알고 있지.
줄다리기 문화는 동아시아와 동남아시아권에서 널리 행해진 민속문화야.
오,
각 나라별로 조금씩 차이는 있지만 서로 협력하면서 마을의 태평과 풍요를 기원했던 농경의식을 갖고 있지.
음, 그래서 그 문화적 가치를 인정받게 되면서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필리핀, 베트남, 캄보디아까지 유네스코 인류 무형유산에 등재됐지.
줄다리기를 한다는 건 힘 대결이라고만 생각했는데 옛 문화에선 싸우는 의미가 아니라 농사의 풍년을 기원한 것이구나.
응, 그렇지. 줄다리기는 풍작과 풍농을 기원하고 마을 사람들이 화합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풍습이야.
우와, 기지시 줄다리기 줄의 크기가 어마어마하다.
음, 수만 명이 함께 당겨야 하기 때문에 줄의 짚을 무려 사만 단을 이용해서 사십일여간 만든대. 길이는 이백 미터, 무게는 사십 톤에 달한다고 해.
사십 톤? 우와, 굉장하다.
음, 세계에서 가장 큰 줄다리기 줄이래.
기지시 줄다리기는 어떻게 생겨나게 된 거야?
옛 기지시리 마을의 지형이 진해 모양을 닮았다고 해. 그래서 마을에 흉한 일이 자주 일어난다고 해서 진해의 기운을 약하게 하기 위해 진해 모양의 큰 줄을 만들어서 줄다리기를 했다는 전설이 전해져 내려오고 있어.
오, 그렇구나. 흥미로운 가설인걸?
다음으로는 영산 줄다리기가 있어.
영산 줄다리기. 영산 줄다리기는 해마다 줄을 다려야만 일 년 동안 풍요롭게 풍년이 든다고 믿었대.
오, 오빠는 잘 알고 있네.
줄다리기의 줄은 용을 연상시키는데 줄다리기를 하면 풍년이 올 거라고 믿고 바다의 신으로 간주되는 용이 땅에 물을 충분히 대줄 거라는 기대에서 비롯되었다고 해.
그렇구나. 어, 그렇다면 영산 줄다리기의 줄의 길이는 얼마나 돼?
음, 줄의 길이나 굵기는 제한이 없지만 보통 사십에서 오십 미터, 몸줄의 길이는 일 미터가 넘는 경우가 있는데 줄이 커서 손으로 잡아당길 수 없기 때문에 줄 중간중간 가늘게 만든 곁줄을 여러 개 매달아서 잡아당기기 좋게 만들었대.
그 밖에도 남해선 구슬 긋기, 감내개 줄당기기, 의령 큰 줄 땡기기, 남해선 구슬 긋기 등 네 개의 시도 무형문화재인 줄다리기가 있어.
우와, 이렇게 줄다리기에도 각 지역마다 종류가 여러 가지구나.
우리가 운동회에서 했던 줄다리기와 느낌이 다르지?
음, 하지만 줄다리기는 남녀노소 모두가 참여하는 화합의 장이라는 건 같아.
맞아. 그렇게 생각해 나도.
이제 줄다리기는 운동회의 종목일 뿐만 아니라 세계가 주목하는 우리의 소중한 문화유산이라는 걸 절대 잊지 않겠어.
승부를 겨뤄보기 위해 시작한 체육대회지만 줄다리기 정신처럼 평화와 화합을 기원하는 마음으로 줄다리기를 해보는 건 어떨까?
좋은 생각이야.
좋아! 그럼 운동회의 꽃! 줄다리기를 시작해볼까?
준비, 시작! 영차, 영차, 우리의 문화 유산을 소중히 생각하자. 영차, 영차.